자, 우리 빠른독해바른독해 종합실전편 실전독해 실전 모의고사 일 회 이십일 번 봅니다. It's likely uh, you'd be in favor of punishing a thief who stole one hundred dollars from you, but 이렇게 했어요. 일단 자, is likely 한 다음에 그냥 you'd 이렇게 나왔잖아요. 사실 is likely 다음에 여기 뭐가 생략됐어요? 대시 생략됐어요. 여기에 뭐 어떤 that이요? 접속사 that이 생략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접 that이라고 쓸게요. 자, that 이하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You would be in favor of, 당신이 찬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You 다음에 apostrophe d가 would. 그래서 you would be in favor of, 찬성하는 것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 Of punishing a thief, 도둑 한 명을 punishing, 예, 처벌하는 것에 찬성할 가능성이 높대요. 그런데 이 도둑이 어떤 도둑이냐면 who stole one hundred dollars from you, 너로부터 백 달러를 훔치는 이 사람을 말이죠. 자, 처벌하는데 찬성, 호의적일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what would be your motivation for doing so? 자, 무엇이 될 수 있을까? 너의 동기부여가 for doing so, 그렇게 하는 것에, 즉 그렇게 하는 것은 punishing, 에, punishing a thief가 되겠죠? 그래서 punishing a thief를 좀 체크를 할게요. Punishing a thief가 doing so, 그렇게 하는 것이죠. 됐을까요? 자, researchers have been interested in this question, wondering. 연구자들은 흥미를 가져오고 있대요. 어디에 흥미를 가져오고 있냐면 이 질문에 흥미를 가져오고 있대요. 뭐 하면서? 궁금해하면서. 뭐를 궁금해하면서? 어떻게 how we make a decision, 어떻게 우리가 결정을 만드는지, 무엇에 대해서? About when and why we punish others, 왜 그리고 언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처벌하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결정을 만드는지를 궁금해하면서 이렇게 있습니다. 이 글은 이, 이 부분은 이 글의 제목이 될 거예요. 궁금해한다는 거죠. 미안해요. 자, how부터 갑시다. 이렇게. 이렇게가 이 글의 제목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어떻게 결정을 만드는가? 자, 한 가지 실험이 was performed, 수행되어졌어요. 알아보기 위해서, 조사하기 위해서, 인지 아닌지를 조사하기 위해서. Punishment가 발생하는지 안 하는지, 무엇으로부터? From wanting to cause an equal loss to the uh, wrong wrongdoer or from having a general dislike for equality 이렇게 했는데요. 여러분, 지금 여기 제가 이제 초록색 칠한 다음에 요 뒤에 문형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보이십니까? or 보이세요? 그리고 여기에 from이 보이십니까? 그리고 뒤에 from이 보이세요? 따라서 이 요렇게가 여기 이것으로부터 일어나는지 아니면 뒤에 초록색으로부터 일어나는지, 그죠? Punishment가 어느 때 일어나는지를 조사하기 위해서예요. 첫 번째 초록색 한번 보면 원하는 거죠. 뭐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To cause, uh, to cause, 야기시키는 거야. 동등한 손실, 누구에게? 잘못 행동한 사람에게 동등한 손실을 야기시키기를 원하는 것으로부터 일어나는지 아니면 having a general dislike for equal inequality, 불평등함에 대해서, 불평등에 대한 어떤 일반적인 싫어함을 가짐으로부터 이런 처벌이 일어나는지 어떤 것으로부터 일어나는지 조사하기 위해서 실험을 한 거예요. 그럼 답이 이제 뒤에 나오겠죠. The study revealed that 그 연구가 that 이하를 드러냈대요. 그러면 that 이하의 내용이 중요하겠네요. Subject were more concerned with. 자, 피실험 대상자들이 보다 더 어, 신경을 썼다는 겁니다. 무엇에 신경을 썼냐면 righting unfairness. 자, 공정하지 못함을 옳게 하는 것. 이것에 더 신경을 썼대요. 무엇보다? Than they were with seeking revenge. 그들이 revenge는 복수야. 복수를 seeking 추구하는 것 어, 추구하는 것을 가지고 그들이 그렇게 염려했던 것보다. 여기에 지금 뭐가 생략됐습니까? concerned가 생략돼 있죠. 어, 그래서 그들이 그것에 신경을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는 뭐 써드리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다가 concerned라고 쓰겠습니다. 이렇게요. concerned가 여기 생략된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That is, 즉, 이제 결론적으로 뭔가 얘기하는 느낌이 들죠? 결론을 내리고 싶어 하나 봐요.
When 어, cheaters end up better off than we are. 자, 즉, 뭐 할 때 cheaters, 속인 사람이죠. 속인 사람이 end up, 결국 뭐뭐 하게 되다. better off, 더 잘 살다. Than we are, 우리가 사는 것보다. 됐습니까? 다시 cheater, 속이는 사람이 결국 더 잘 살게 되다. 누구보다? 우리가 사는 것보다 더 잘 살게 될 때 we tend to seek punishment. 우리는 찾고 추구합니다. 뭐를 추구하죠? 뭐 하는 경향성이 있어? 추구하는, 찾는 경향성이 있어? 처벌을 말입니다. This feeling, 아니, these findings, 이와 같은 발견은 could help us, 도와줄 수 있는데 우리가 뭐 하도록? To better understand, 더 잘 이해하도록. 무엇을? The core motives, 그 핵심이 되는 동기. 그런데 어떤 핵심이 되는 동기야? That drive our desire, 몰아가는 우리의 욕망을 뭐하도록? To impose punishment. 자, punishment 처벌이고 impose는 어, 부과하다 이런 뜻이 되니까 처벌을 부과하고자 하는 우리의 욕망을 어, 몰아가는 보다 더 핵심적인 모티브를 더 잘 이해하도록 도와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문법적인 거 많고 내용적으로도 중요한 게 있네요. 아래서부터 문법 다시 한번 정리해 갈게요. 자, 일단 that이 주격관계 대명사입니다. 그리고 얘는 which로 바꿨을 수도 있죠. 주관대. 자, 그 다음 위에 어, 바로 위쪽 보면 자, to better understand 이렇게 나왔죠. 이것은 자, 여기는 to가 뭐 될 수가 있다고요? 생략될 수가 있다고요. 왜요? help라고 하는 준사역 동사가 나왔으니까. 아, 물론 to 동사 원형이 아니라 사이에 better이라고 하는 더 잘이라고 하는 부사가 들어갔잖아요. 보통 이럴 때는 to를 생략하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일단 생략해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여기 준사역 동사 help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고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어, 위에 올라가면 위에 올라가면 자, 네, 더욱더 걱정을 어, 더욱더 신경을 쓰다 were concerned, 그렇죠? 신경을 쓰다. 근데 concerned예요. 수동태로 나왔죠? 네. 그 다음에 앞에 있는 revealed that, 여기 that은 당연히 접속사 that입니다. 뒤에 완벽한 문형이 나왔어요. 완벽한 절이 나왔죠. 자, 그 다음 한 실험이 수행되었습니다. 이렇게 was performed 수동태.
자, 그 다음에 위에 위로 올라가 보면 wondering 궁금해하면서 분사 구문. 그 다음 위로 올라가서 who 있죠? 주관대입니다. 주관대. Whom 쓰면 안 되겠죠? 당연하고. 네, 이렇게 됐고, 어, 네, 됐습니다. 이렇게 문법은 됐고요. 빈칸 유추를 보면 right, uh, righting unfairness, 뭔가 공정함을 바로잡고자, 부당함을 바로잡기 위해 처벌한다, 이렇게 됐죠. 공정하지 않음. 요거 이 글의 요지 보면은, 어, 문제집을 보면 사람들은 부당함을 바로잡기 위해 처벌한다 라고 했어요. 제가 요걸 영어적 표현으로 한번 네, 써볼게요. 네. 네, 이렇게 사람들은 punish 하는 것을 선호한다. 자, 바로잡기 위해서 injustice. 이 글에서는 injustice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injustice라고 하는 말을 한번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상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어요. 내용, 주제 문제도 나올 수 있고요. 제목 문제도 나올 수 있어요. 빈칸 문제가 나올 수도 있는데요. Righting unfairness 이렇게 이 부분이 빈칸으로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갖다가 어떻게 바꿀 수도 있어요? 위처럼 이렇게. 그래서 correcting injustice로 바꿀 수 있어요. 뭐를? Righting unfairness를. 다시 righting unfairness를 빈칸으로 바꾼 다음에 correcting injustice로 바꿀 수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는 우리 이십일 번 이렇게 마무리해 봤습니다.